있었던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현수막에 있는 구호를 외치고서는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무너뜨리는 종주, 종북 처단하라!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역자, 부역자, 배신자! 네? 대표님? <laughs> 배신자 어떻게 하라는 거죠? 네, 대표님이 읽어주세요. 쭈그러졌습니까? 아, 응징하라는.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시킨 반역자, 부역자, 배신자를 응징하라! 거짓 보수, 위장우파, 이중대, 똥간의 힘, 정당 해체하라! 구호, 이 구호 정말 중요하죠. 지금 이 구호를 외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정통 자유우파죠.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이 구호를 외칠 수 있어야 우리가 노예가 아닙니다. 이 구호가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. 거짓 보수, 위장우파, 이중대 정당, 똥간의 힘, 해체하라! 이걸 외치실 수 있어야 됩니다, 여러분. 네, 똥간의 힘. 아이고, 입에 착착 달라붙어요, 아주. 너무 잘 어울리는 정당 이름입니다. 중국 공산당 독재자 시진핑 퇴진하라! 퇴진하라! 세습 하달 독재자 김정은을 제거하라! 제거하라! 좌파 독재 국민살인마 문재인을 구속하라! 구속하라!